안녕하십니까. 관세직의 숨은 혜택을 찾아라 시리즈 제2편 저렴한 숙박시설 이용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세청은 2010년부터 직원의 이제 복리 후생을 위해서 여러 콘도와 제휴를 맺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하나콘도, 대명콘도, 일성콘도를 저렴하게 이제 직원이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주세관, 속초세관, 부산세관, 천안에 있는 국경관리연수원에서도 직원 가족이라면 저렴한 가격으로 숙소를 이용이 가능합니다. 관세직 공무원이 되셨다면 물론 본인이 가장 고생했겠지만 무엇보다도 고생하셨을 이제 부모님께 효도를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을 여행을 시켜드릴 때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숙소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콘도에 있는 라운지에서 이제 공무원증을 딱 내밀면서 이제 부모님이 보시는 상황에서 가격 할인까지 받으면 이제 부모님이 얼마나 이제 뿌듯해 하시겠습니까? 이런 모습을 상상을 이제 하시면서 공무원 이제 준비를 하시면 훨씬 더 이제 동기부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시유니맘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